이 마귀 김혜경, 이재명은 전과 오 범이 됐죠, 확정. 이제 칠 범이 되느냐, 아니면 전과 십이 범이 되느냐. 그리고 이제 김혜경도 법카, 선거법 위반 뭐 이런 걸로 지금 범죄자잖아요. 자, 이 김혜경이를 또 조선, 아, 동아에서 또 빨았잖아요. 뭐, 아, 모든 언론이 빨았지. 자, 한복 입은 김혜경 여사 외교 무대 데뷔. 그게 뭐냐? 이 대통령들, 각 정상들 배우자들이 오잖아요. 이번에는 배우자가 뭐 세 명 정도밖에 안 왔다고 해요. 뭐 김혜경은 어차피 초청 못 받았으니까. 근데 이제 얘네들이 벌써 이렇게 동아일보라든지 전 언론사들이 외교 무대 데뷔한다. 그러면 이제 이 G 세븐 배우자들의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근데 김혜경은 사라졌어. 사라졌다고. 자, 일단 이 영상을 먼저 보십시오. 오죽하면 KBS에서, 내가 한 거 아니다. 이거 일반 유튜버가 짜집기 해서 만든 거 아니야. KBS에서 한 거다. 조질려면 KBS 깔아. 보십시오.
김혜경 여사, G 세븐에서 사라진 이유. G 세븐 정상들의 배우자에게도 독자적인 공식 일정으로 마련되는 배우자 프로그램에 김혜경 여사가 보이지 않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G 세븐 배우자 프로그램에는 일본 총리 부인, 이유 집행위원장 남편, 독일 총리 부인이 참석해 캐나다 총리 부인의 안내를 받으며 주변 자연과 문화를 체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언론은 김혜경 여사가 배우자 프로그램에 참석해 영부인 외교 데뷔전을 치를 거라고 전했지만 실제 사진 어디에도 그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국, 프랑스, 영국, 인도 등 주요 정상들이 애초에 배우자 없이 G 세븐에 참석한 점을 고려하면 김혜경 여사만이 제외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확인된 김혜경 여사의 단독 일정 사진은 캘거리 한인회관과 장애인 예술센터 방문 장면뿐입니다. 과거 김건희 여사와 김정숙 여사는 G 세븐 배우자 프로그램에 정상적으로 참석했던 사실이 알려지며 논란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법인카드 사적 유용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점이 국제 외교 무대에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우, 소름 끼쳐. 어, 여러분 소름 안 끼쳤어요? 요 마귀 얼굴 갑자기 보는데, 어우, 어디 싸가지 없게 작은 엄마한테 막 이거 봤죠? 어우, 와, 진짜 무섭다, 여러분. 오, 야, 갑자기 보다가 소름 돋았어요. 오, 진짜 무섭게 생겼네. 이렇게 동아일보랑 전 언론사들이 김혜경이 지금 외교 무대 데뷔했다, 막 그냥 미화 찬양하면서 지금 영상 보셨다시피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김혜경이 사라졌어요. 음, 이 영부인들, 각 정상들의 배우자들의 프로그램에 끼지 못했습니다. 이건 팩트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뭐 이시바 총리 마누라, 그 다음에 여기 누, 누구, 와, 캐나다 총리 부인, 그리고 여긴 누구야? 영국 총리인가? 그래서 뭐 이렇게 해갖고 뭐 한 세 명 온 것 같아. 응? 자, 그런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찬양을 하잖아. 뭐 김정은이 찬양하는 것처럼, 김여정이 찬양하는 것처럼. 한복 입은 김혜경 여사 대통령실 사진 촬영 요청이 많았다. 인기가 많은 거 마냥. 김건희, 김정숙도 다 이런 배우자들 프로그램에 동참하고, 김정숙 같은 경우는 오만 육갑질을 다 떨었죠. 프랑스 와이프인가 이탈리아 와이프인가 그쪽 국가에서는 이렇게 막 함부로 여자끼리 손을 잡는 거는 결례라고 하는데 잡다가 그냥 아유 막 뿌리치는 거 봤잖아. 아우 돼지 족발 냄새나. 그 영상도 많이 보셨잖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범죄자를 인정하지 않은 G 세븐 정상들, 특히 이재명도 이재명이지만 마누라도 범죄자 취급을 했다. 어, 봐봐. 이렇게 대대적으로 막 얘기를 했잖아. 일박 삼일 일정, 야, 정상회담 일박 삼일 가는 새끼가 어딨냐? 핵심은 이거야. 영부인 외교로 국제무대 데뷔전을 치른 김 여사는 순방기간 G 세븐 정상회의의 의장국인 캐나다 마크 카니 총리의 부인 다이애나 폭스 카니가 주관하는 배우자 프로그램에도 참석하기로 했다. 이게 아니야. <laughs> 참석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망된다. <laughs> 그러니까 누가 그러잖아. 야, 무슨 날씨 예보하냐고. 어, 기상청이냐? 내일은 그리고 천둥 번개를 동반한 미세먼지를 동반한 강한 돌풍이 불 것으로 전망됩니다. <laughs> 아, 나 웃겠. 아니, 이지랄하는 거야. 캐나다 이 주최국이잖아, 캐나다가. 카니 총리 부인이 이제 마련하는 다이애나 폭스 카니가 주관하는 배우자 프로그램. 그걸 참석한다! 아니면 참석 못한다도 아니고 참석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망됩니다. 씨발, 무슨 기상캐스터가 기사 썼냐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어이없네. 내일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망됩니다. 이런 미친 짓거리라고 자빠졌어요. 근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없어. 음, 없어 없어. 어디로 도망을. 김혜경은 초청도 못 받았어. 자, 그리고 보세요. 자, 내가 이거, 이거 뭐 이재명 여기 찍고 막 이거 뭐 왔으니까 뭐 밥 한 술 떠. 야, 찍어 이거잖아. 근데 이 사진 찍으러 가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이 이번에 G 세븐에 가는 목적은 뭐 주요 어, G 세븐 국가도 아니고 뭐 지 에잇도 아니고 제대로 초청받은 국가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의혹을 받는 거야. 너는 왜 십오 일 날 초청받은 국가들이 다 와갖고 외교하는데 너만 왜 십육 일 날 어, 하루 늦게 출발을 하냐고. 도착도 아니고. 그래서 다 끝나고 이제 사진, 이 트럼프 없잖아요. 이 사진 찍는 게 뭐가 중요하냐고. 근데 문재인이나 특히 이재명은 이런 걸 좋아해. 이런 걸로 북한의 인민들 그 사육하듯이 이걸 뭐 찍었다고 나는 비판한 적이 없어. 뭐 찍던지 말든지 뭐 뻔히 아는 거니까. 근데 봐봐. 핵심은 이거야. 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잖아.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보다 국격이 떨어집니까? 경제력이 떨어집니까? 국방력이 떨어집니까? 그리고 우크라이나보다 이 카나다, 일본, 영국, 이런 이탈리아, 프랑스, 미국 이런 나라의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보다 우방국이 아닙니까? 한미동맹, 한미일 동맹, 군사동맹 여기 없어. 없지. 사진은 야 왔으니까 한 장 바꾸고 가서 뒤에 서서. 근데 중요하게 이렇게 회의하는 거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여기에도 없어. 당연히 각 세션마다 정상회담을 했을 때 트럼프는 자기 할 거하고 다 떠난 상태죠. 그래도 나머지 이제 주요 국가들 정상들이 앉아갖고 어, 회담을 하는 거죠. 약식 회담을 하던 뭘 하던.
없어요. 젤렌스키도 있는데 여기 없어. 이재명은 없어. 이런 걸 해명해봐. 넌 여기서 뭐 했어 이 새끼야. 자빠져 잤어? 그래 놓고 또 대통령실 한미 정상회담 방식 조율 중. 이 새끼들은 맨날 조율만 해. 야, 니네들 위성락이가 국민 그 긴급 브리핑 할 때 한국과 일본 정상회담이 조율 중이다 그랬잖아. 그리고 아무 계속 조율 중이다 그러면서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일정 마치고 귀국을 하니까 그 핑계 대고 너네들이 뭐라 했어? 아, 이거 뭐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었고 시간까지 정해져 있었는데 마치 신용불량자 취급을 했지 않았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미국이라는 나라가 신용이 없는 것으로 낙인을 찍힌 거 아니야. 그리고 너와 그 소개시켜준 누구야? 그 대사 대리라는 놈. 그놈하고 조율했던 거라도 국민에게 보고를 했어야지. 그러니까 조율 중이라며. 한미 정상회담을 걔가 하냐? 트럼프 대통령이 하지? 그리고 미국 측에서 무슨 양해 전화가 왔다? 너네들이 한 거야? 온 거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양해를 해야지. 정상 간의 약속을 깼으니까. 없잖아. 이거 개돼지 사... 와, 우리가 무슨 맹신도입니까? 인민입니까? 그래놓고 또 지금 나토에 참석하느냐 마느냐? 이재명 나토 참석 미정. 조율 중. 야, G 세븐 정상회의에서도 트럼프를 못 만나고 온 놈이 최초의 대통령이죠. 한미 동맹 이후에 최초의 미국 대통령 얼굴도 못 보고 오는 놈. 그리고 남들 십오 일 왔으면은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가 관세를 갖다가 한덕수 총리를 못하게 해갖고 지금 나라가 지금 관세를 오십 퍼센트 쳐맞고 조선 이 새끼 때문에 신용이 떨어져가지고 일본 애가 다 뺏기고 철강업, 조선업이 지금 천오백 조가 날아가게 생겼는데 탈원전한다고 수주 다, 다 뜯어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조율해놓은 게 지금 이십육 조가 체코 원전이 잭팟 터지니까 지 업적으로 지금 치장해갖고 막 속이고 자빠졌고 탈원전한다는 새끼가 또 당시 체코 원전 윤석열 대통령이 하려고 그랬을 때 민주당과 이재명이 반대 규탄 시위했었어요. 체코 원전 반대한다고. 근데 이번에 며칠 전에 이십육 조가 체결이 되니까 이재명 지치적이래, 지업적이래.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나토의 돈을 우리는 너네들끼리 알아서 해. 뭐 독일이나 프랑스 너네들끼리 알아서 해. 우리는 너네들이 알아서 힘 모아갖고 견제를 하든지 우리는 돈 안 내고 안 가려고 하는 사람일 텐데, 물론 갈 수도 있지만 빠져나오려고 하는 사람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인데 무슨 한미 정상회담을 또 조율 중이라서 나토에서 또 만나느니 마느니 이런 개구랄 치고 자빠졌냐. 된 다음에 얘기해. 조율 얘기하지 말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자, 이거 보세요. 이 사람이 윤석열 정부의 통역사거든요. 이재명이가 이번에 외교를 한다는 새끼가 외교부 장관을 조태열 외교부 장관 안 데리고 갔잖아요. 왜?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다고 안 데리고 간 거야. 그러면서 무슨 외교를 해. 그리고 통상무역 한다는 새끼가 안덕근, 이 통상무역 수장도 안 데리고 갔죠. 급기야 통역사도 안 데리고 가갖고 결국에 어떻게 해? 말도 안 통하고 무슨 말 하는지 모르니까, 아니면 G 세븐 정상회의는 중국을 견제하는, 중국을 까는 그런 정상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뭘 들어야 중국 시진핑에 갖다 바칠 거 아니야. 고자질할 거 아니야.
어쨌든 현지에서 통역사가 없어갖고 윤석열 대통령의 통역사를 급 호출을 합니다. 저 캄보디아에 있는 이 사람을. 이게 지금 윤석열 정부에 있었던 그 통역사거든. 이런 놈이에요. 이런 쓰레기예요. 이런 쓰레기 그냥. 어. 내가 말하는 게 의혹 제기가 거의 팩트에 가깝지. 팩트에 어긋난 게 어디 있어요. 제이티비씨 다 방송 보도했을 때 뭐야. 내가 음모론자고 가짜뉴스인데 진짜 팩트 체크를 해보니까 이 카나다 그 총리가 초청 전화도 이재명 대통령에게 했고 또 이재명에게 직접 전자로 초청장을 따로 보낸 게 있다. 이렇게 돼야지만 내가 인정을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뭐야, 고작 나를 제이티비씨 메인 뉴스 일곱 시에 그렇게 까놓고 전 국민이 보는 방송에서 까놓고 내 팩트가 틀리다라고 지네들이 팩트 체크를 한 게 주 캐나다 한국 대사관에 던져놓은 초, 초청장. 이미 김문수가 가져가도 되고 누가 갖고 갈 수 있는 거. 어차피 캐나다에서 주최를 한 지 세븐이니까 대한민국 초청을 하기로 어, 예고는 해놨고, 근데 이재명이 되니까 전화 안 하잖아. 초청 안 했잖아. 그래서 이 십육 일날 남들 십오 일날 도착했는데 왜 십육 일날 가는지 얘기를 해보라고 이 새끼야. 지한테 준 초청장이 아닌 걸 팩트 체크를 하고 이조, 제이티비씨가 나를 비판하면서 이재명 만세 어용질 했잖아. 그게 팩트냐고 이 새끼야. 보수에도 쓰레기가 많지만 지금 하는 짓거리 보라고. 특히 이재명을 지지하는 저 어용 언론 기자들. 야, 차라리 한 자리 달라고 그냥 내가 똥구멍 주름 개수를 셀게요 그래. 아니면 제목에다 써. 이재명 만세! 이재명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 이지랄 하지 말고. 아, 역대 이런 놈이 어딨습니까? 외교를 하러 가는데 하루 늦게 가질 않나. 그러니까 초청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런, 그런 의혹이 충분히 논리상 맞아 떨어지잖아. 해명을 하면 될 거 아니야. 왜 하루 늦게 갔는지. 내 아들 돈을 십사 일날 뜯어 먹었는데 십오 일도 더 뜯어 먹어야 되니까 지 세븐 어차피 초대도 못 받았으니까 아이 전 국민 상대로 돈 뜯는 게 낫지. 이거야? 아니면 십사 일날 끝나서 십오 일날 남들 정상 갈 때 십오 일날 갔으면 되잖아. 아들 결혼식 끝나고 십사 일이었으니까. 근데 왜 이틀이나 건너서 십육 일날 쳐가고 있냐고. 다 끝난 다음에. 그리고 왜 사진쇼를 하고 자빠졌냐고 이렇게. 김혜경이하고 아주 쌍으로 다 그냥 확실하게 패싱 당한 거 보세요. 일본한테 그렇게 기었는데 일본 보도 보세요. 이재명 패싱 당했다고 그냥 대문짝만하게 써버리잖아. 그리고 이시다도 첫마디 하지마 시대 처음 뵙겠습니다 하면서 너 언론에서 많이 봤어. 교도통신에서도 대북 송금한 거 아주 신랄하게 살벌하게 나오더라. 아, 거기에 기사에 나오는 너 범죄자가 너였냐? 하지마 마시대 처음 뵙겠습니다. 이재명 범죄자님. 아유 귀찮아 씨. 이러고 있잖아. 안 보여? 너네들은? 이 좌파 쓰레기들아? 저 새끼들은 그래도 이재명보다 이시바, 이시바를 깔 거야. 어떻게 정상들에서 국격이 저렇게 없냐? 국격은 새끼야 마귀 김혜경이나 이재명이 지금까지 하는 짓거리 봐. 그게 국격이냐? 외교한다는 새끼야 외교 장관도 안 데리고 가고 통상무역 한덕수 하게 내비뒀으면 대한민국 국민과 이 기업들이 이, 이 지경까지 안 왔어. 거의 준 secondary 보이콧을 쳐맞고 있는데 이재명 때문에. 그러면 됐으면 네가 뭐라도 했을 거 아니야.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뭔가 프로젝트가 있었을 거 아니야. 통상무역 한다는 새끼 통상무역 자, 수장도 안 데리고 가요. 통역도 안 데리고 가고 캄보디아에 있는 대사관에 있는 데리고 와가지고 급조해갖고 통역을 하고 자빠졌고, 태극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지 이리같이 저리같이도 모르고. 그러니까 임마 영국 총리가 임마 엿먹어라 한 거지. 네 얼굴을 모르겠냐? 아니면 진짜 몰랐던가. 통역사가 대통령이자고 악수하는 거 아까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뒤에 이제 어휴 그 외교 이제 뭐 담당하는 한국 여성이 어휴 놀래갖고 아유 저 우리 대통령이 저 뒤에 있습니다. 지 얼굴도 몰라보는데 이 그 총리가 깜짝 어, 어, 이 새끼 얘였어 대통령이? 통역사가 대통령 아니었어? 아까 보셨잖아. 근데도 좋다고 헤헤 거리면서 태극기가 있는데 태극기가 있는지도 모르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여기다 태극기는 왜 달고 다니 이 새끼 안 보이냐? 그러니까 태극, 태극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 그냥 저렇게 어, 지 자리도 못 찾아갖고 왔다리 갔다리.
대통령님 직접 오십시오. 예.
잘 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이 영국의 대표예요. 영국 총리. 요거는 통역사예요. 통역사. 어, 윤석열 정부의 통역, 통역사겠지? 통역사도 데리고 가지 않아가지고 현지에서 야야 빨리 저 캄보디아에 있는 윤석열 그 전에 통역했던 사람 빨리 구출해. 그래갖고 이제 온 사. 이게, 이게 통역사란 말이야? 이게 외교입니까? 잘 보세요. 통역사가 대통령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재명 면상도 모르는 거야. 직접 만나는 걸 떠나가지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누군지도 몰라. 응? 그러면서 무슨 정상회담. 아니 정상회담을 하는 <laughs> 상대 국가가 대한민국 대통령의 면상을 모른다? 그리고 이게 정상회담이라 그래? 너네들은 정상회담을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하고 그걸 떠나갖고 대, 대한민국 대통령이 누군지도 모르냐고. 대한민국이라는 이 초유의 상황이 벌어졌고 대선이 조기에 또 벌어지는데 얘네들은 정보가 없고 기사를 안 봅니까? 김문수 아니면 이재명인데? 근데 통역사가 대통령인 줄 알고 악수를 해요. 봐봐. 두 가지잖아. 엿먹이려고 하는 건지 알고도 이재명이라는 게 모르겠어요? 내가 봤을 땐 엿먹이려고 그러는 것 같아. 외교적으로 굴욕을 주려고. 그렇잖아. 이재명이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후보 때부터 다 봤을 거고 대한민국의 전반적인 그 정보들이 다 들어갈 텐데 이 대, 영국의 총리인데 우리나라 대한민국하고 또 우호국가고. 근데 이재명이 얼굴을 몰랐다? 그래서 통역사가 대통령이자고 악수를 했다? 그거를 인지하고 보세요. 이 영국 총리가 연기인지, 어? 얘가 대통령인 줄 알았는데 뒤에 이재명이 있었네? 이거거든요? 잘 보세요. 자, 이건 뭐냐? 원래 이재명이가 딱 들어오는 거야. 근데 영국 총리가 통역사가 대통령이자고 악수하니까 이 옆에 있는 여자가 의전을 담당하는 사람이겠지? 놀래갖고, 아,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 여기 뒤에 와요. 이거예요. 다시 보세요.
대통령 직접 오십시오. 예.
이재명이 보세요. 좋답니다. 어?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우리 우방국인 영국, 영국이 통역사가 대통령인 줄 알고 악수하고 지를 몰라보는데도 좋다고 헤헤 거리고 걸어가. 어? 무슨 또 참사가 벌어지는지.
어, 저 비켜주십시오. 안쪽에서
의전이라는 거 몰라 이 새끼는. 여 구석에서 하니까 안쪽에서 하라고 빨리. 저기 태, 저기 태극기하고 영국 국기 저 안쪽으로 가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어? 여기에 있나? 또 보세요.
양쪽에 계십니다. 대통령 이쪽에 계십니다.
대한민국 태극기를 밤낮 달고 다니면서 여기 있으니까 안 보이냐? 대한민국 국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나 봐. 저 안으로 기어 들어가야지. 보세요. <laughs> 지, 태극기가 뭐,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나 봐, 이 새끼는.
양쪽에 계십니다. 대통령 이쪽에 계십니다.
내가, 내가 오른쪽. Right, that'll do it.